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분주할 수 있는 시간들 가운데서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요 능력이 되는 귀한 한 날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를 헤아리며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부를 때마다 우리 가운데 주님 주신 소망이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을 때마다 우리 분주하고 고단한 시간들이 주님으로 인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해야 할 일이 많고 섬겨야 될 사람이 많으면 그만큼 주님 저희에게 지혜도 더하시고 능력도 더하시고 함께 일하는 손길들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요한복음 3장입니다. 3절에서 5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중심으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잘 아시는 대로 3장에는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믿음, 구원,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아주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선포해 주십니다. 니고데모는 3장 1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그랬고요. 그 다음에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많은 사람들 중에 니고데모에게 집중하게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율법을 사랑하고 율법을 지키고 문자 그대로 철저하고 완고하게 지키는 것을 모든 목표로 삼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리새인, 우리가 보기엔 율법주의자다라고 부를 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했습니다. 지도자는 말 그대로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요. 결정하는, 그래서 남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위치입니다. 유대인들이 결정할 수 있는 최고 의결기관의 한 명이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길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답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찾는 분이었습니다. 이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이 특별한 분인 줄 알고 찾아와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다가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3절에 대답하시기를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니고데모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맞다고 동의할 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특별한 분인 줄 알고 믿고 왔지만 니고데모 대답하기를 어떻게 내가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고 믿을 수도 없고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말씀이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 믿음의 아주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거듭난다는 말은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아기로 태어난다는 말이 아니라 어떤 거요? 물과 성령으로 나는 거다. 육신의 생명은 엄마가 잉태해서 그리고 태어나는 게, 그래서 숨을 쉬고 울음을 울고 살아가는 거라고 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보는 거듭남은 물로 태어나는 것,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풀면 물로 태어난다는 것은 새롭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물이 닦는 거지 않습니까? 물이 또 깨끗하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지우는 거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새로운 믿음으로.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로 예수를 믿게 하는 영입니다. 예수를 믿고 주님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는 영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갈 때 우리가 동행하며 예수를 믿게도 하시고 또 알게도 하시고 또 따르게도 하는 그런 영입니다. 즉, 물과 성령은 새로운 믿음으로 태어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니고데모는 믿을 수가 없었지만 이 예수님은 한마디로 믿을 수 없는 니고데모에게 아주 중요한 진리, 믿음으로 거듭나야. 새로운 믿음으로 거듭나야. 니고데모도 안 믿을 이유가 있었죠. 어떻게 속에 들어갔다 오나. 내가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 내가 율법을 아는 사람인데.
안 믿을 이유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소련의 우주비행사는 달에서 지구를 보고 거기도 하나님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을 하는 사람은 과학의 원리가 있는데 하나님이 어디서 무엇을 하냐고 묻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과 사는 모습이 그저 그렇더라 라고 안 믿겠다고 얘기합니다. 예수 믿으면 밥이 나오냐? 주식이 올라가냐? 아니면 내가 살림이 펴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처럼 하고 살면 믿지 않아도 연약한 사람이나 아픈 사람이나 믿는 거지 괜찮다라고 얘기합니다. 더군다나 이 세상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놀 게 많은데, 즐길 게 많은데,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또 내가 이렇게 이 정도 되는데, 니고데모도 그랬지 않습니까? 니고데모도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공부 많이 했습니다. 경험도 많습니다. 이해가 안 갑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잘 믿다가도 떠날 이유도 많이 있습니다. 달라지는 게 없네요. 믿어도 뭐 그저 그러네요. 어느 날 의심이 생겨서 더 이상 예수를 믿을 수가 없겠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실망하고 상처받는 일이 끊이질 않습니다. 예수 안 믿어도 살만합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알 만큼 알고 살 만큼 살고 그리고 이해할 만큼 이해하는 그 사람에게 예수 구원은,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그게 아니라 새로운 믿음을 갖는 거다. 공부하는 것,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하는 것, 그거보다 앞에 새로운 믿음을 갖는 거다. 단순한 믿음. 그 새로운 믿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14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들고 이것을 쳐다보면 살리라 라고 했을 때 쳐다본 것이 믿음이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이유고 예수를 믿는 의미입니다. 안 믿을 이유 많습니다. 떠날 이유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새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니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는 믿는 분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은 예수를 믿을 때 가능합니다. 내가 안 믿을 이유 다 뒤로 하고 떠날 이유도 또 한쪽으로 미루어 놓고 새로운 믿음으로 예수가 내 주님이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도 보이고 예수를 따라 사는 삶도 시작할 수 있고 오늘을 살면서 영원을 따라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그 때문에 우리에게 오셔서 그 때문에 죽으셨고 그 때문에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아직 가장 기본적인 진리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 많고 믿기 힘든 이유들 많지만 주님 우리 물과 성령으로 새로운 믿음으로 초대하십니다. 예수는 믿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세주로 믿을 때 예수가 주시는 구원이 우리의 구원이 되고 예수의 나라가 우리나라가 되며 예수를 따라 사는 삶이 시작합니다. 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살기를 원합니다. 또 이 구원의 진리를 말로도 하고 우리 삶을 통해 증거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셨던 일을 우리도 따라하며 사는 삶 아니겠습니까? 물로 새롭게 성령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 안 믿는 사람 참 많은데 안 믿을 이유, 떠날 이유도 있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붙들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믿음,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하는 이 진리를 붙들고 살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소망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입으로 그리고 우리가 삶을 통해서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함으로 예수를 따라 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요한복음 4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